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심의 시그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심의 시그널 종류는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in 시그널입니다. 코트 안에 볼이 떨어지는 것을 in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선심은 깃발을 아래쪽으로 가리키는 시그널을 합니다. 두 번째는 아웃 시그널입니다. 아웃은 코트 밖에 떨어지는 볼입니다. 블로커나 수비수 중 아무에게도 접촉하지 않고 공이 코트 밖에 떨어진다면 선심은 깃발을 수직으로 들어 올리는 시그널을 합니다. 이 시그널은 볼이 안테나와 그 연장 선상의 통과 허용 공간 밖을 통해 상대편 코트로 넘어갔을 때에도 적용됩니다. 또한 볼이 안테나 하단에 맞거나 로프, 지주, 주심대 또는 사이드 밴드 바깥쪽 네트에 닿은 경우에도 이 시그널을 합니다. 세 번째는 볼 접촉 시그널입니다. 리시빙 팀의 블로커나 수비수가 볼을 접촉한 후 공이 코트 밖에 떨어지는 것을 터치아웃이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선심은 깃발을 세운 뒤 다른 손을 깃발의 윗부분에 올려놓는 시그널을 합니다.
가운데 유정우.
네 번째 시그널은 안테나 아웃 또는 서비스 시 풋 폴트 시그널입니다. 공이 안테나 상단에 맞았을 경우에 선심은 맞은 안테나를 가리키며 이 시그널을 합니다.
그렇죠.
보여준 김승호
또는 서버의 서비스 타구 순간에 서버의 body line을 밟거나 라인 밖에 있을 시에 선심은 서버의 라인 폴트가 일어난 라인을 가리키며 이 시그널을 합니다. 또한 서버의 서비스 타구 시에 리시빙팀 선수의 body line을 밟거나 라인 밖으로 나와 있을 시에도 이 시그널을 합니다. 이 라인 폴트는 잘 모르는 선수들이 많은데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시그널은 판정 불가능 시그널입니다. 판정이 불가하다고 판단될 때 선심은 양팔과 손을 가슴 앞에서 교차시키는 시그널을 합니다. 이 시그널은 아마 대부분이 모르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본 적도 해본 적도 없어서 자료도 없습니다. 선심들의 판정이 엇갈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엔 어떻게 할까요? 심판들의 판정이 엇갈릴 시에는 주심이 부심과 선심들을 불러 합의 판정을 합니다. 블로커 터치아웃 같은 경우에는 볼의 스피드가 빨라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합의 판정은 블로커 터치아웃 진위 여부에 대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선심의 시그널 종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배구 심판에 대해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